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조세분리 핵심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깜빡깜빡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자, 조세분리 핵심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취득세 등록면허세는 취득 단계, 재산세 종합부동산세는 보유 단계, 양도소득세는 양도 단계, 지방교육세는 취득 보유 단계, 지방소득세, 종합소득세는 보유 양도 단계, 농어촌 특별세는 취득 보유 양도 단계 조세이다. 자, 그러면 조세 총론 파트 이제 두 번째 테마는 자, 세금을 부과하고 이제 징수겠죠. 어, 또 우리 과세권자 입장에서는 징수, 납세 의무자 입장에서는 납부하는 거죠. 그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그 각각의 방법을 결국은 뭐예요? 구별을 해서 거기에 해당되는 구체적인 조세의 예가 어떤 것인지, 그래서 각 징수 방법, 납부 방법별 조세 예를 구별할 줄 아는지, 이게 출제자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한 권 팔백팔십사 페이지 맨 위에 징수 방법 파란펜 밑줄자. 징수 방법보다는 밑에 납부 방법이 잘 나오죠. 자, 징수 방법 보니까 검정펜 신고 납부, 보통 징수, 특별 징수. 괄호에 대해 있는 것은 국세에서는 그런 용어를 써요. 지방세는 그 앞에 걸 쓰고, 그래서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 우리 대표적인 뭐예요? 검정펜 취득세, 등록면허세, 소득세, 양도소득세죠. 자, 그 검정펜 밑줄. 그다음 보통 징수. 보통 징수는 뭘? 보통으로 징수한다 이게 아니라 고지서 날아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부 부가가세 이런 표현을 쓰죠. 그래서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줄여서 종부세, 검정펜을 밑줄자. 그다음 특별징수, 우리 많이 내고 있잖아요. 어제도 내고 오늘도 내실 거죠. 우리 주세, 뭐 퍼주세 그런 거죠. 술 뭐 꼭 내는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애초에 내버려 특별하게. 그래서 특별징수, 원천징수, 이게 사실은 와닿긴 하죠. 자, 그래서 신고납부, 보통징수, 특별징수, 검정펜 밑줄 오시고, 자, 이제 요는 바로 이 납부 방법을 잘 물어본다는 것입니다. 자, 납부 방법 형광펜을 밑줄 하시고요. 자, 보니까 돈이냐 그냥 돈이 아닌 거냐 해서 돈이 아닌 건 물납이라고 하죠. 자, 물납에다 검정펜. 그래서 항상 우리 원칙보다는 예가 잘 나오죠. 물납으로 낼 수 있는 거 보니까 재산세, 상속세. 그래서 재산세, 상속세, 물납을 낼 수 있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 어, 한꺼번에 내야죠. 일시적으로. 일시납부해야 되는데 예죠. 분납하는 거죠. 분납에다가 검정펜으로 밑줄자. 분할 납부하는 거죠. 자, 그래서 재산세, 상속세 똑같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종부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도 분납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 물납과 분납 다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그렇죠. 바로 재산세하고 상속세죠. 자, 그렇게 해서 조세 예, 예를 꼭 암기를 해야죠. 이거는 뭐 이해가 아니라 암기하는 그런 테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출을 통해서 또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삼백구십오 페이지가 아니라 삼백구십칠 페이지. 기출 삼백구십칠 페이지. 최근에 이십팔 회 때도 물어봐 버렸네요. 이십팔 회 때. 음. 그래서 재산세 물납한다. 그런 거. 그러면 이십구 회 때는, 음, 제가 볼 때는 이 물납과 분납을 한꺼번에 물어볼 가능성이 높아요. 즉, 이십오 회 때 그런 출제 패턴이 있죠? 그거를 충분히 물어볼 수도 있겠다 하는 거. 아니면은 십팔 회 때 보세요. 십팔 회 때는 뭡니까? 지방세이면서 보통징수. 뭐, 이거는요, 일 번하고 이 번 출제되는 거를 융합한 그런 문제. 예. 최근에 그런, 더 이상 응용할 게 없다 보니까 막 이렇게 융합해서 이렇게 내는 그런 트렌드가 있다라는 거. 자, 대표 기출 문제는 삼백구십구 페이지. 삼백구십구 페이지 일 번, 심화 문제 일 번을 보죠. 자, 물납과 분할납부, 분납이죠. 물납과 분납 둘 다 가능한 것은 뭐예요? 바로 재산세, 상속세죠. 골라봐요. 재산세, 상속세인 것은 그렇죠. 리을 하나밖에 없네요. 상속세 놓고. 그래서 재산세, 도시지역분, 재산세죠. 네. 그래서 리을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좀 이렇게 달랐죠. 근데 이제 개정이 돼서 개정된 걸로 해서 기존의 기출문제를 이렇게 제가 변형해서 한번 또 그대로 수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밑에 표에 보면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또 쪼개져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 징수방법, 납부방법의 핵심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납 가능한 조세는 재산세, 상속세이며 분납 가능한 조세는 재산세, 상속세, 종부세, 양도소득세이며 물납, 분납 모두 가능한 조세는 재산세, 상속세이다. 자, 다음에 세 번째 출제 테마는 가산세, 가산금입니다. 단독 문제보다는, 단독 문제보다는, 에, 총론 파트의 단독 문제보다는 뒤에 이제 각론에서 하나의 어떤 각 세목별로 보기 정도로 들어가는 거죠. 물론 단독 나오고 하지만은 일단 그 차이점을 구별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건 세금이죠. 세자가 붙었으니까. 요거는 세자가 안 붙었으니까 세금이 아닌 거죠. 과징금, 금이죠. 금. 과징금. 자, 팔백팔십오 페이지 가겠습니다. 가산세, 가산금. 빨간 펜으로 밑줄 그으시고요. 자, 가산세 보니까 세금, 가산금은 과징금, 연체이자다. 이렇게. 자, 거기 보니까 어떤 의무를, 어떤 의무? 신고 납부 의무가 있죠. 조세의 경우에 신고 납부 의무인데 그거 안 하면 붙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신고 납부 의무가 없는 그런 세무의 경우는 요거 있을 수가 없죠. 예. 그죠? 우리 재산세는 고지서상과 하죠. 그러니까 있을 수가 없죠. 네. 자, 그래서 취득세. 취득세 보니까 신고 불성실 가산세, 납부 불성실 가산세로 쪼개지죠. 그래서 신고 납부에다 검정펜 밑줄 하시고, 신고에서는 이십 퍼센트 검정펜 밑줄, 납부에서는 영 점 영삼 퍼센트 검정펜 밑줄. 그래서 천, 저, 만분의 삼, 만분의 삼이든 영 점 영삼 퍼센트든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보니까 신고 납부 검정펜 밑줄, 신고는 사십, 이십, 십 퍼센트 검정펜 밑줄 하시고, 이후 여기 납부도 만분의 삼, 똑같네요. 만분의 삼, 영 점 영삼 퍼센트. 그 다음 가산금 보니까 일반하고 중가산금 두 개로 쪼개지죠. 그래서 일반은 삼 퍼센트 검정펜 밑줄, 일반하고 중 검정펜 밑줄 하시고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중가산금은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면은 일천분의 십이죠. 일천분의 십이도 연필로 좀 써놓으면 좋겠습니다. 일천분의 십이. 그래서 일 점 이 퍼센트는 느낌 딱 오는데 일천분의 십이 <laughs> 이렇게 느낌이 잘 안 오죠. 일천분의 십이. 시험에서는 몇 분의 몇 이런 표현을 잘 쓰죠. 음. 자, 그렇게 해서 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육십 개월 한 육십 개월에다 검정펜 밑줄 짝 최고 육십 개월. 그 이상 넘으면 똑같아요. 왜? 세금 너무 이렇게 아예 납세 의무자가 뭐예요? 배째라고 포기해버릴 수 있잖아요. 딱 보니까 그 한계, 임계점이 육십 개월로 판단을 하셨나 보죠. 여튼 그 다음에 비적용, 얼마 오죽하면은 못 내겠는가 해서 이렇게 삼십만 원 미만, 백만 원 미만, 이하가 아니라 뭐다 미만이라는 또 그런 것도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가산세 가산금을 기출을 통해서 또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기출 사백 페이지. 사백 페이지. 음. 자, 이십칠 회 때도 나왔어요. 이십팔 회 때 쉬었죠. 이십구 회 때 좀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것도 같아요. 음. 자, 그럼 문제는 하나밖에 없어요. 사백일 페이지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가산세 가산. 옳은 건 모두 골라봐라. 아, 정답은 다 옳네. 아, 그러니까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어, 되게 어렵다 이런 것도 느끼겠지만 사실은 뭐예요? 아, 시험을 볼 때 출제자하고 심리게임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느낌이 들죠. 출제자하고. 그렇죠. 우리 수험생들은 뭐예요? 삼 번, 사 번 이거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고요. 설마 영 개, 네 개 아닐 거예요. 이렇게. 절대 출제자하고 심리게임하면 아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볼까요? 자, 첫 번째 동그라미 보니까 가산세는 감면 대상에 포함시키지 아니한다.
것으로 한다는 거. 그래서 밑에 보면 이제 우리 국세기본법, 또 국세징수법 관련법들 있죠. 네, 요거 이제 참고적으로 수록을 해뒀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납부기한이 지나는 경우에 백분의 삼, 그렇죠? 가산금 백분의 삼. 숫자 기억하는지, 또 중가산금, 일반 가산금, 중가산금 육십 개월 초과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삼십만 원 미만 오죽했으면 안, 그죠? 중가산금 징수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삼십만 원 미만, 우리 지방세의 경우 말이죠. 음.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한번 골고루 한번 출제한 그런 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산세, 가산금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산세는 신고 납부 의무 불이행 시에 부과되는 세금이고, 가산금은 연체이자 개념의 과징금이다.